오늘이 2025년 1월 20일입니다. 1월 달부터 꿈꾸는 마을 두레 시니어타운 건설 부지에서 작업을 시작합니다. 우리 일꾼들이 이 현장에 있는 컨테이너 이런 모든 걸 치우는 작업에서도 하고, 그 다음에 이 지대가 낮기 때문에 저 위에 흙을 메워 가지고 이제 먼저 올해는 24세대 분양이 아니고 임대식으로 24세대 먼저 공사를 시작합니다. 이제 동두천시에 건축 허가를 제출했기 때문에 아마 2월, 3월 초순까지는 허가가 떨어지면 3월부터 공사 작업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러면 빠르면 금년 11월, 늦으면 내년 3월까지 1차 24세대가 입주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참 역사적인 작업이 시작되는데 격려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왼종일 이제 현장을 이제 작업합니다. 모든 쓰레기 치우고 이런 컨테이너를 다 옮기고 정지 작업을 하게 됩니다. 지금 아침 9시입니다. 열심히 눈 속에 일하니까 기분이 좋아지고 내가 젊어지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